야, 10만원 쏘고 얘기해. 와, 우리 사랑이 누나께서 3만원을 감사합니다. 7만원. 야, 진짜 헌팅 성공하는 거 보고 싶으면 사랑이 누나가, 아이, 감사합니다, 누님. 박수! 여러분, 박수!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야, 박수도 못 쳐? 얼마나 찐따 같은 마인드냐, 너네야말로, 얘들아. 남 잘 되는 거 보기 싫어가지고, 씨발. 짠, 박수. 아, 무리 형 고마워. 어, 희망이 고마워. 어, 민경이 고마워. 아, 사랑이 누나 3만원 감사합니다. 야, 사랑이 누나 누구야? 사랑이 누나 누구야? 어? 3만원 쏜 사람 누구야? 내가 알고는 있어야지. 조용히 보다 쏘는 거야? 어? 아, 따오기가 쏜 거야? 야, 성이 뭔데 따오기야? 어, 후원자 그 성이 뭐야?